저기 진짜 무시무시한 거인이다!
얘도 성인병 있어요.
왜 안 입었어? 왜 안 입었어? 그냥 왜 맨몸으로 왔어?
뒤에서 벗은 거야. 니네가 너무 많이 웃겼어.
말을 하면 안 돼. 말 못하는 거인이야.
아, 나 그럼 뭐해?
원래 거인이 막 사람 돌아다니니까 여기 이쪽 막 돌아다녀. 가!
여기도 와주세요.
여기도 와주세요.
야!
야!
전화!
저 녀석도 사실 거인이 아니야!
에? 뭐예요?
여러분, 뭐냐면!
뭐예요?
아니, 왜 또 카메라도 없는 데서 죽어?
아, 카메라 지미지미 잡고 있어.
아, 오, 아니,
예. 이렇게 싸운대?
정범균 관계 뭐야?
야!
뭘 덮어줘요?
사람들이 착해요. 추워 보인다고 옷을 줬어요.
아, 시선 뺏지 마!
하지 마!